덕보입니다. 이제 도구들도 걸을 수 있고 말을 한답니다. 아, 심심한데 뭐하지? 나도 좀 쉬자. 뭐 쉴까? 으, 저, 으이그. 아, 머리야. 어, 왜 그래, 커봐? 아, 그게, 나 컵이잖아. 그 물을 받을 수 있어서 머리가 얼음처럼 꽁꽁 얼은 것 같아. 그래? 나도 얼음판 깨기 그 보드게임 있거든. 그럴 때 나도 사용해. 어, 그래? 그럼 그걸로 혼내주면 되겠네. 어, 그래? 그럼 빨리 가자. 어, 그래? 야! 뭐야? <gasps> 뭐야? 귀신 들린 거 아니야? 귀신이랑 그냥 빙의됐나 봐. 뭐야? 아니, 속보 안 봤어, 안 봤어. 봤지? 그래서 도구가 움직이는 거야. 자, 복수해주러 왔다. 자, 와라. 어, 그래. 야, 으아, 살려주세요. 안 되겠다. F야, 넌 절로 가. 어, 그래. 자, 안 되겠다. 이야, 뜨거. 아, 야, 으아. 우리 애들 괴롭히다니 가만두지 않겠어. 으아! 안 되겠어. 블루야. 알겠어. 야, 야, 블루야. 안 되겠다. 내가 공격해야겠어. 야, 뜨, 으아. 아, 안 되겠다. 할머니 능력을 보여주겠어. 으아. 어, 얘들아 괜찮아? 지금 SOS. 자, 여기 가자. 자, 물러가라. 이딴 건 필요 없어. 야! 어, 얘들아 괜찮니? 이 망치 녀석 부러져야 된다. 안 되겠다. 아, 나 부러지게 하지 마. 이야, 으, 아파. 바이, 으아. 아, 안 돼, 우리가 치다니. 내가 맡겨줄게. 어? 넌 핸드폰이잖아. 어, 맞아. 난 전기 능력 있지. 오, 전기 능력을 써야겠군. 으아, 하하하하.